나머지 값, 다음 중 나머지 값들과 다른 하나를 구하세요 그랬거든. 자, 1번. 뭐라고 써 있어? 제곱근 16 이랬단 말이야. 자, 이게 뭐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지. 16의 제곱근하고 굉장히 큰 차이가 있지. 제곱근 16하고. 제곱근 16은 뭐냐면 루트 16을 그죠? 한글로 쓴 거라고. 그러니까 루트 16은 뭐가 돼? 4가 되는 거거든. 근데 16의 제곱근은 뭐지? 자, 뭐야? 16의 제곱근이 이렇게 써야지. 16의 제곱근 x. 거꾸로 읽어야 되니까. 그죠? 목적어잖아. 16을 만드는 거잖아. 자, 그럼 무슨 뜻이야, 이게? 자, 어떤 수를 제곱해서 16이 되니까 x는 뭐가 돼? 그렇지. 얘는 뿔마 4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랑은 완전히 다른 거지. 그래서 얘는 루트 16이고 2번은 자, 뭐야? 루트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다. 그렇죠. 얘는 뭐가 돼? 6 이렇게 되지. 그지? 됐음? 그러니까 얘랑 얘랑 1번, 2번은 똑같네. 그러면 1번, 2번 답이 아니네. 그죠? 자, 3번 볼까? 3번 뭐라고 써있어? 2의 3승 더하기 2의 3승이니까 뭐가 돼? 루트 8 더하기 8이니까 16 맞고. 4번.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루트 2의 마이너스 2의 제곱이야. 그럼 얘는 뭐지? 루트 4니까 2. 루트 4니까 2에서 얘 답 4네. 다 똑같지? 루트 16은 4고 루트 16은 4니까 얘도 맞고 얘도 똑같네. 자, 5번은 뭘까? 제곱해서 16이 되는 수가 몇 개 있어? 아니죠? 4도 있고 마이너스 4도 있잖아. 그지? 얘랑은 다르지? 제곱해 16이 되는 4도 있고 마이너스 14인데 마이너스 4인데 얘는 4만 있으니까 5번은 틀리겠네. 그지? 5번은 답이 두 개지? 나머지는 하나인데. 됐음?